할렐루야. 날씨가 여전히 춥습니다. 이 추위 가운데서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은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해서 읽는데요. 오늘은 출애굽기 12장부터 24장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로 보아야 될 것은 출애굽과 시내산 두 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홍해바다를 건너는 그러한 그 사건이 오늘 12장부터 15장 21절까지 핵심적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15장 22절부터 24장까지 말씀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법을 받는 이와 같은 장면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오늘 살펴볼 것은 12장에 나와 있는 첫 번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그러면 우리는 어린 양을 떠올리게 되지요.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유월절에서 생겨난 것이지요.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해방하시는 역사로 이제 이스라엘이 자유함을 얻는 그런 그 놀라운 사건인데, 이때 핵심적으로 일어났던 게 장자들의 죽음 가운데서 이제 건짐을 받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았고 이 유월절로 말미암아 해방의 역사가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출애굽의 그러한 그 출발을 바로 유월절에서부터 찾게 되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 절기, 1년의 그러한 그 달을 바로 이 유월절이 있었던 그 달을 1년의 첫 달로 이렇게 삼는 이와 같은 그러한 그 사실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이스라엘 역사의 새 기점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유월절에서 있었던 왜 하나님께서는 이 피를 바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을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린 양 예수의 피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생명의 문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유월절을 지킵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그 피를 기념하는 이와 같은 절기를 매번 성찬식 때마다 포도주를 받는 걸로 이렇게 상징으로 받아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유월절 사건이 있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에서 떠나오게 되지요. 13장부터 이제 21장까지의 말씀을 보겠는데, 이 출애굽의 그러한 그 과정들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지도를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지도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지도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집트 고센 땅에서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까지 가게 되는 그러한 그 긴 여정을 빨간 그러한 그 화살표를 통해 가지고 그 여정들의 그러한 그 대표적인 그런 곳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 광야 여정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맨 위에 있는 이제 까만 그러한 그 화살표로 되어 있는 람셋 믹돌에서부터 가나안 아스돗까지 되어 있는 이와 같은 그러한 그 여정을 표시하는 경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해안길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사실은 가나안 땅에 당도하기까지, 그러니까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이 해안길 여정은 한 열흘에서 길면은 한 보름 정도 걸리는 이와 같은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해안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광야길로 인도하셨습니다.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셨고 광야의 그러한 그 거칠고 메마르고 험한 그러한 그 여정을 겪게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첫 번째로는 이 해안길로 가다 보면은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 이렇게 지금 지도에 그 지금 설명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아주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들과 맞닥뜨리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다가 이 전쟁에 지치거나 놀래서 이 길을 포기할까 봐 하나님은 그 길로 보내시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홍해와 광야라고 하는 고난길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셨던 겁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준비도 되어 있지 않는 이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세상에 가장 오합지졸과 같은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훈련이 필요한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광야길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은 13장 21절에 보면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신 이유는 낮의 무더위와 밤의 추위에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또한 인도하심과 하나님 임재의 그러한 그 동행을 상징하는 그와 같은 일이 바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14장으로 건너가게 되면은 이제 홍해를 건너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건너는 그런 그 화살표가 지금 이 지도에 나와 있는데, 이 홍해 바다는 아주 깊은 바다였지요. 하나님께서는 동풍으로 바닷물을 말리셨고 백성들은 바다 가운데를 건너게 됩니다. 그리고 뒤따라왔던 애굽의 기병들은 물속에 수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홍해 바다를 건넌 이후에 15장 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모세의 찬양이 나옵니다. 아주 아름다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그런 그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15장 22절부터 24장까지의 그런 그 말씀은 시내산에 관한 그런 그 말씀인데, 특별히 이제 19장까지의 그런 그 여정을 이제 지도를 쭉 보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르광야에 보면은 거기 마라라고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이 마라 사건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샘을 만나기는 만났는데 이 샘이 그만 너무 썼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불평하고 낙심할 때에 한 나무를 던짐으로 말미암아 그 쓴 마라의 물이 아주 단물로 바뀌게 되지요. 이 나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이와 같은 그러한 그 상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15장 26절에는 치료하시는 여호와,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그러한 그 말씀이 여기에 등장을 합니다. 우리는 마라 사건을 통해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쓴맛을 단맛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장에 보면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는 이와 같은 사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뭘 먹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신광야에서 이제 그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아침에는 하늘로부터 만나를 내려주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거두어 나가가지고 도대체 이게 뭐냐 이렇게 물었다고 그래요. 이게 뭐냐라고 하는 말이 만나라고 하는 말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깨닫는 것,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먹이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는 거지요. 우리의 생명, 우리의 그러한 양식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우리는 만나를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자, 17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7장에는 르비딤의 그러한 그 기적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르비딤에서는 우린 두 가지 사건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은 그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백성들이 이 물이 없어가지고 원망합니다. 그럴 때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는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 르비딤에서 첫 그러한 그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아말렉 족속과 처음으로 공격을 받고 여기에서 이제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그 유명한 모세의 중보기도, 아론과 훌이 모세의 그러한 그 양쪽 손을 높이 들어 내려오지 않도록 보좌를 하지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여호수아가 전투를 벌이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에 여호와 앞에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생수의 근원이시고 그리고 승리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자, 18장은 조직교회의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그 근원이 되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60만 명이나 남자 장정만 60만 명 되었다 그러는데, 이 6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끌고 가는 모세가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었겠습니까? 이때 그의 장인 이드로가 아내 십보라와 게르솜, 엘리에셀 이 아들들을 데리고 모세에게 나오게 되고, 이때 이드로가 모세에게 어떤 조언을 합니까? 자네 혼자 이 모든 그러한 그 백성들을 다스리는 것은 어려우니 조직을 해라. 그래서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우는 이와 같은 일이 있고, 그래서 리더십 조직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마침내 19장 시내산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그러한 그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19장 6절을 통해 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된 제사장 나라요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놀라운 그러한 그 정체성을 부여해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나라로 출범할 그런 그 준비가 이제 갖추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자, 20장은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도 해요. 20장에는 십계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흔히 10가지 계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십계명의 구조를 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법, 두 개의 법으로 이렇게 함께 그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보지요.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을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이 뭡니까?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두 번째는 우상을 숭배하지 말아라. 세 번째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에 일컫지 말아라. 그리고 네 번째는 안식일을 지켜라. 그리고 사람을 향한 첫 번째 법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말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라. 일곱 번째 거짓 증거하지 말라. 열 번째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런 그 언약과 법규를 하나님이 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주심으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 주셨습니다. 자, 이제 21장부터 23장까지 말씀인데요. 21장부터 23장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사회적인 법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일러주는 그런 법들이 되겠습니다. 이를테면은 인간 사이에서 일어난 온갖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이를테면 사람 사이에 폭행이 있다든지 혹은 남의 것을 손해를 끼쳤다든지 사람을 상하게 했다든지 도덕과 공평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 하나님은 아주 구체적으로 일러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안식년과 안식일 그리고 3대 절기에 대해서도 바로 21장부터 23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요즘 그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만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시는 이와 같은 율법, 이 언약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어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하는 말도 오늘날 굉장히 시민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금언입니다만은 여러분, 우리는 그보다 더 근원적으로 모든 만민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24장입니다. 24장 말씀은 이제 마침내 언약서를 낭독을 하게 되는데 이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제 시내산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장면을 우리는 24장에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있게 되지요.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의 질병을 치료하시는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게 아주 강력하게 드러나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승리의 깃발을 주시는 여호와 니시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만나실 때에 언약과 법도를 통하여 만나주시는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부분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롭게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